동영상을 시청하는 영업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사 육심호입니다. 여러분의 영업에 도움이 되는 강의 내용을 준비했고요. 짧고 임팩트 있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암치료, 당신의 통장 잔고는 얼마인가요? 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저를 포함하여 영업인 여러분들은 그리고 고객님들까지 통장에 돈을 모으시는 목적이 병원비를 위해서 돈을 저축하시는 분은 한 명도 없으실 겁니다. 제 말에 동의하시나요? 하지만 제대로 된 보험을 준비하지 못하시게 되시면 인생의 다른 목적으로 생각하고 모으는 통장의 잔고가 병원비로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통장 잔고보다 병원비가 더 많이 나오게 되면 대출까지 사용해야 되고 심지어 우리 주변의 가족들의 통장 잔고도 보태야 되는 이런 경제적인 부담 상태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신 암 치료 트렌드에 맞게 암을 준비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 고객님들에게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암 치료비 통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통계 자료를 보시게 되시면 항암제 치료가 전체 60% 그리고 수술비 치료가 전체 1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평균 우리 고객님들이 가입한 암 진단비는 3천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3천만 원의 진단금만으로는 최신 암 치료비를 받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입니다. 통장의 잔고에 그럼 손을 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현재 암 치료 통계 트렌드에 맞게 리모델링을 반드시 해주셔야 된다고 고객님들께 한번 어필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능력 있는 의사한테 좋은 치료 기술을 받고 싶어 하시지 않을까요? 시청하시는 아마 여러분들도 당연히 그렇다라고 생각하실 거고 고객님들 또한 그렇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암 환자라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일반 암 치료법과 좋은 암 치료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치료를 받길 원하시나요? 저는 좋은 암 치료를 받으려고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 생명의 연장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 거고 왠지 좋은 암 치료를 받게 되시면 아픈 것도 덜할 것 같고 일상생활 복귀하는 시기도 빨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까요? 하지만 좋은 암 치료, 그래 다 좋지, 다 좋은데 문제는 아마 병원비 비용 부담이 커진다는 것이겠죠. 아마 이 부분을 그래서 커버하기 위해서라도 암보험을 업그레이드 하거나 아니면 제대로 된 암보험을 새로 가입시켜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고객님들께 어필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암 환자라면 보시는 것처럼 세 가지 수술 방법이 있습니다. 상처 부위가 크게 남는 개복수술, 상처 부위가 작게 남는 복강경 수술, 상처 부위가 거의 없는 로봇 수술. 보시는 것처럼 5년 생존율도 다르고요. 그리고 재발률 또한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으실 텐데요. 여러분이라면 돈이 있거나 아니면 보험이 정말 잘 가입이 되어 있다면 어떤 수술을 받고 싶으신가요?
맞습니다. 저도 당연히 로봇 수술을 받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문제는 좋은 수술일수록 치료비는 비싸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암을 리모델링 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암보험을 가입해야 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암은 수술만 잘 받아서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향후 치료인 항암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경우도 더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항암 치료는 1세대, 2세대, 3세대 치료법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화학항암제 1세대 치료는 정부의 지원을 받기도 하지만 부작용이 굉장히 크다는 단점이 있죠. 아마 여러분들 그리고 일반 고객님도 알고 있는 구토, 특히나 머리 빠지고 면역력 저하가 된다는 것들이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장기간 받게 되면 너무 힘들고 그리고 너무 고통스럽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정말 좋은 2세대 표적항암제, 3세대 면역항암제 치료를 받고 싶다고 하시더라도 문제는 정말 부담스러운 병원 비용입니다. 기사의 내용처럼 암 치료의 기술은 나란히 발전하고 앞으로는 더 많이 발전할 것입니다. 과거 20년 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암에 걸렸다면 다들 죽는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암에 걸렸다라고 하면 보험만 잘 가입되어 있고 돈만 있으면 치료만 잘 받을 수 있다면 살 수 있는 그냥 감기 같은 병원으로 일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 치료 기술에 의한 기사들이 이렇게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좋은 항암제 치료법이 있지만 비용이 다 환자 부담이기 때문에 보험을 제대로 가입하지 않고 암 치료에 대한 준비를 잘 하지 않으시면 받고 싶어도 좋은 치료를 받고 싶고 좋은 약을 먹고 싶어도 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좋지만 비싼 암 치료들 도대체 얼마나 들길래 이렇게까지 제가 강조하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표에 보시는 것처럼 표적 면역 항암제 치료 같은 경우는 1년 기준으로 5천만 원에서 최대 1억 원까지, 이게 1년 기준입니다. 그리고 그 이상도 발생할 수 있는 치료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양성자 방사선 치료 같은 경우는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그리고 다빈치 로봇 수술 같은 경우는 1회당 1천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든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많이 들죠? 그리고 이거는 병원의 검사비, 병원의 규모에 따라서 병원비는 여기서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건데 굉장히 많은 돈이 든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인지하시고 고객님들께 어필하시고 새로운 보험으로 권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치료를 다 받기 위해서라도 그럼 얼마 정도를 준비를 해야 되냐? 평균 암 치료비는 최소 1억 원 정도는 준비하셔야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이 암 관련 보험으로 1억 원까지 준비되어 있는 부분들이 정말 지금 몇 명이나 될까요? 아마 주변을 둘러보시더라도 1억 원까지 준비하신 분들은 많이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빨리 여러분들이 찾아서 컨설팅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위 내용들을 제가 한번 간략하게 정리해 보자면 좋은 치료는 부작용이 적고 생존율은 높습니다. 그리고 치료 기간은 짧으면서 심지어 통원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사회복귀 시점이 빨라질 수 있다는 것은 내 직장도 지킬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일반 치료는 부작용도 많고 생존율은 좋은 치료보다 낮습니다. 그리고 치료 기간도 길어지고 길어진다는 건 환자도 고생이겠지만은 가족에게도 굉장히 시간적, 경제적으로도 부담을 줄 수 있고 고통을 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입원 치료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병실이 없어서 고가의 1인실, 2인실을 사용이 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시면 경제적인 부담은 더 가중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일 안 좋은 건 사회복귀 시점이 늦어진다는 거기 때문에 가지고 있던 직장을 잃어버릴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겁니다. 하지만 좋은 치료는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비급여 항목입니다. 정부의 지원을 받기 힘든 치료들이 대부분인 거죠. 그럼 온전히 환자들이 다 이 비용을 부담해야 되는 겁니다. 일반 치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바로 정부의 지원을 다 받기는 하지만 그래도 정말 몸이 너무 고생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보험에서 좋은 치료를 받는 걸 다 지원해준다고 가정한다면 굳이 여기 보이시는 일반 치료를 받으시겠냐는 겁니다. 돈만 있다면 좋은 치료를 받고 싶지 누가 일반 치료를 받고 싶을까요? 이런 부분들을 고객에게 강하게 어필하면서 고객님들께 암보험을 추가 가입을 유도하시거나 새로운 암보험에 대해서 가입을 유도하시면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고객님들 중에 아직도 암치료는 정부에서 다 지원해 주기 때문에 굳이 암보험을 들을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맞습니다. 지원해 주는 건 맞습니다. 지원을 5년간 해주죠. 하지만 급여에 대한 부분만 지원을 해주지 비급여에 대한 부분은 거의 지원이 굉장히 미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정부만 믿고 암보험에 대해서 제대로 준비하지 않고 암 진단을 받게 된다라고 하시면 환자도 곁에 있는 가족분들도 경제적 고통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객님들께 위에 있는 자료들을 정리해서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한번 설명해 보시기 위해서 제가 화법도 한번 준비해 왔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고 괜찮으시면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객님, 과거 암보험만 계속 유지하면 일반 치료밖에 받지 못합니다. 요즘 치료법에 맞게 암보험을 업그레이드해서 준비하신다면 좋은 암치료 맘 편히 받고 진단비는 생활비, 부대 비용으로 사용하시면서 암 환자가 집에 있어도 가정의 행복은 유지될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고객님들께 한번 클로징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는 너무 아쉬울까봐 제가 다른 화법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도 한번 이야기해 보시면 어떨까요? 고객님, 완벽한 암보험은 세상에 없습니다. 가입 당시 완벽해도 의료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병원 비용은 높아집니다. 과거 가입한 보험 하나만 믿고 인생을 사신다면 불행한 것을 알고도 준비하지 않고 사는 것과 정말 같다는 의미입니다. 암보험을 업그레이드 한다는 것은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는 시기를 앞당겨줄 뿐 아니라 가족이 불행할 확률을 줄이는데 반드시 필요한 절차입니다. 고객님 생각해 보십시오. 차량을 사면 영원히 탈 것 같지만 언젠가는 폐차가 되고 핸드폰도 2, 3년 주기로 교체하는 것처럼 암보험 또한 교체 또는 업그레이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고객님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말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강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암 치료 기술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 치료 트렌드에 맞게 암보험도 반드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고객님의 암보험이 발전하지 못하면 좋은 치료 혜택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이건 환자도 가족도 경제적 부담이 생기는 겁니다. 경제적 고통은 정말 경험하시면 안 되는 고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 암 치료 기술의 발전의 자료를 고객에게 보여주면서 암 업그레이드를 반드시 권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육심호 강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